이태원 사고 사망자, 아니 참사 희생자 유가족 선생님들, 158명 전체 사망자의 유가족들이 아니라 기자회견에 나오셨던 28명의 유가족 선생님들. 이 유가족 선생님들이 이것저것 많은 문의들을 하시던데 국가가 나와서 싹싹 빌지도 않고 대답도 잘 안 하고 막 무시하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너무 답답하셨죠? 맞습니다. 그 애끓는 심정에 얼마나 속상하셨겠어요. 그래서 제가 국가를 대신해서 친절하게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대통령 사과하라. 12구 유족 통곡의 기자회견. 글쎄요, 대통령이 뭘 잘못했죠? 12구 유족 하니까 무슨 5.18 유족 같기도 하고 4.3 유족 같기도 하고 무슨 대단한 역사적인 시국 사건 같은 느낌도 드네요. 근데 왜 이태원에 놀러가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일어난 압사 사고를 대통령이 사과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국가는 어디에 있었나? 국가는 그냥 그 자리에 있었죠. 북위 35.95도, 동경 128.25도에 계속 그대로 있었습니다. 근데 뒤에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대회의실이라고 써있네요. 저게 줄여서 민변이라고 하죠. 민변이라는 단체가 평소에 어떤 정치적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은 알 사람은 다 압니다. 유가족들이 무슨 반정부 세력입니까? 라고 말씀은 하시면서 본인들은 대표적인 반정부 세력에 가까운 민변의 대회의실에 가 계신 모습이 참 아이러니하게 보입니다. 공인회계사 합격하고 울먹이던 딸, 얼마나 통곡했는지 모른다는 이상은 씨 유족, 정말 슬픕니다. 저도 가슴이 미어지네요. 진짜 저도 자식을 다 키워놨는데 갑자기 사망을 해버리면 피눈물이 나서 하루하루 너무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습니다. 충분히 공감합니다. 아들이 그저 열심히 살아가면서 노력했는데 하루아침에 제 곁에서 없어졌다고 하시는 이남훈 씨 유족. 그쵸. 열심히 살던 아들이 갑자기 사라지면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슬프겠죠. 충분히 공감합니다. 근데 열심히 살아가며 노력했던 거랑 사고사는 크게 관련이 없죠. 대형 사고는 열심히 살았던 사람과 대충대충 살았던 사람을 구분해 가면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열심히 살던 대충 살던 누구에게나 똑같이 닥칠 수 있는 게 바로 대형 참사죠. 지금도 밤이 되면 딸이 대문을 열고 들어올 것 같다는 이민아 씨 유족. 역시 너무나 공감하고 저도 슬픕니다. 눈물이 납니다, 진짜로. 세월호 때도 그랬어요. 초반에는 저도 정말 슬펐다니까. 지금도 사고 자체만 생각하면 세월호 사고도 너무 슬프고 이번 이태원 사고도 너무너무 슬픕니다. 송은지 씨의 아버지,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아주 좋은 말씀이십니다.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고 열심히 조금이라도 더 안전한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해야죠. 그게 바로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겁니다. 근데 이미 벌어진 사고에서 장관 자르고 경찰청장 자르고 대통령 물러나는 거는 이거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모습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네요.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고사는 다 똑같습니다. 하나같이 다 안타깝고 하나같이 다 이미 벌어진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이님들 논리대로라면 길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한 죽음도 알고 보면 나라에서 다 미리 알고 막았어야 하는 직무유기가 되겠죠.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사고가 나면 다음부터 사고가 덜 나게 표지판 더 달고 바닥에 주의 그림 더 표시하고 뭐 펜스 더 설치하고 국가는 그렇게 다음 사고를 막기 위해 노력할 뿐이에요. 이런 행동들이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책임지고 열심히 챙기는 행위지 뭐 장관 자르고 대통령 자르고 전부 감옥 보내고 이런 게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책임지는 행위가 아니에요. 분노의 화살을 쏟아붓고 분풀이 보복을 하고 특정 정치 세력에 유리한 정치 투쟁을 하는 걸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대한 책임이라고 말씀하시면 곤란합니다. 꽃다운 우리 아들, 딸들 생명의 촛불이 꺼져갈 때 다들 뭐하고 있었냐고 묻고 싶습니다. 네, 뭐하고 있었나 하면 다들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님처럼요. 사고는 평범한 일상에서 일어납니다. 그 일상을 보내고 있었죠. 그리고 사고를 인지하고 현장에 달려가서 구조하고 그렇게 구조된 사람들도 엄청 많죠. 그런데 송은지 씨는 안타깝게도 구조되지 못하고 현장에서 사망하고 말았나 보네요. 안타깝습니다. 다음은 이남훈 씨 어머니. 제대로 된 조사와 제대로 된 사과. 우리 아이들에게 사과하십시오. 책임 있는 자들은 책임지고 대통령은 진실성 있게 공식 사과하십시오. 이 조사와 사과 앞에 제대로 된이 다 들어가고 대통령의 사과 앞에는 진실성 있는이 또 들어가네요. 마치 끝없이 일본한테 사과를 요구하는 느낌입니다. 저 제대로 된이라는 게 어떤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사실 제대로 조사할 게 뭐가 있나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사고의 원인은 다들 자기들이 자발적으로 모여든 인파와 그 많은 인파가 꽉 차버린 골목, 그리고 한 명 한 명의 몸무게가 흉기가 돼서 와르르 무너지고 찍어 눌려지면서 당한 압사. 이건 그냥 전 국민들이 다 알 것 같은데 뭐 제대로 뭘 조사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부모가 내 자식이 죽었는데 사인도 시간도 제대로 된 장소도 알지 못하고 라고 하시는데 저희는 다 알죠. 사인은 압사, 뭐 내장 파열이나 질식 이런 거겠죠. 시간도 뭐 할로윈 밤, 장소도 뭐 이태원 골목 다 아는데 왜 모르고 계시지? 아마 자식을 잃은 충격이 너무 커서 전 국민이 다 아는 걸 본인은 잘 모르고 계시나 봅니다. 다 이해합니다. 다음은 이분, 유가족 중에서 가장 열심히 하는 분이죠. 이태원 참사는 인재이며 부작위에 의한 살인입니다. 아, 살인이라 일단 좀 과한 것 같은데 봅시다. 지금도 증거인멸은 이루어지고 있고 자료 삭제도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십니다. 글쎄요, 무슨 증거를 말씀하시는 거고 어떤 자료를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증거를 인멸하고 있고 자료를 삭제하고 있는 거를 어떻게 다 알고 계시는지, 그리고 뭐 CCTV를 통해 들여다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괘씸죄를 추가하고 싶은 건 행안부 장관이라고 하시네요. 근데 괘씸죄라는 거는 대한민국 법에 없죠. 사실 의미 없는 말씀이다. 현대 국가에서는 누군가가 누구를 괘씸하다고 해서 그 괘씸의 대상을 막 국가가 나서서 처벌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특히 부작위에 의한 살인죄라고 하시는데 글쎄요. 그냥 놀러 갔다가 사고로 사망한 게 어째서 살인죄가 되는지 정말 충격적으로 알 수 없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이 아끼는 뭐 행안부 장관 같은 사람들이 국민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고 국민의 생명을 무시하고 그래서 생명을 잃게 만들었다. 너무 비약이십니다. 뭐 자녀를 잃은 고통은 알겠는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말도 안 되는 비약을 하시는 건 좀 곤란하다. 아무도 국민의 생명을 하찮게 여기지 않고 아무도 국민의 생명을 무시하지도 않았고 생명을 잃게 만든 것도 이태원에 간 자녀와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좁은 골목 같은 것들이지 대통령이 아끼는 무슨 장관 같은 사람이 죽인 게 아니죠. 그러면서 이 사건은 158명을 쳐다만 보면서 생매장한 살인사건이라고 말씀하시는데 매장은 일단 땅을 파야 되는데 땅을 파지도 않았고 그리고 생매장은 이제 산채로 넣고 뭐 흙을 덮던지 해야 되는데 그런 일도 없죠. 따라서 살인사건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을 살인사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바로 기자회견장에 나오신 분들과 윤석열 정권을 싫어하는 사람들 외엔 전 지구상에 아무도 없을 것 같네요. 초동대처만 제대로 했다면 한 명도 안 죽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게요. 근데 더 초동대처도 있잖아요. 자식을 사람이 많은 위험한 곳에 가지 말라고 미리 전화 한 통만 하시지. 그게 더 확실한 더 초동대처였을 텐데 조금 더 초동대처를 잘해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또 듭니다. 왜냐하면 저도 사람 많은 데 가는 날에는 아버지한테 전화 오거든요. 그 애 데리고 사람 많은 데 가지 말라고. 아주 직접적인 초동대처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랬으면 끔찍한 일이 안 일어났을 거라고 저도 확신합니다. 이분이 또 9시 뉴스에도 나가셨어요. 유가족을 앉혀놓고 1대1로 막 울분을 토하는 뉴스라니 좀 충격적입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이 조계종에서 했던 사과는 와닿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거는 단지 방송용 사과다. 자, 벌써 진정성이 없죠. 자, 진정성이 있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도 좀 제시해주면 좋겠습니다. 계속 유가족한테 필요한 거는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라고 하시는데 왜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가 필요하죠? 아, 나 진짜 모르겠어. 대통령이 사과를 한다고 뭐가 달라져요? 대통령 사과하고 또 공간도 마련해주고 또 제대로 된 진상규명도 해주고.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말들입니다. 아주 힘듭니다. 벌써 세월호 천막 같은 랜드마크도 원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머니, 대한민국의 모든 자식들은 다 귀합니다. 아니, 전 세계의 모든 자식들은 다 귀합니다. 한 명이 죽던 단체로 죽던 생명들은 다 똑같이 귀한 거예요. 이 다 똑같이 귀한 데서 여기서 더 귀한 생명이 있다면 바로 나라를 지키거나 공공의 안전을 지키는 과정에서 일어난 피치 못할 사고로 인해 죽은 바로 그런 생명들이겠죠. 진짜 국가가 나서서 기리고 추앙해야 할 숭고한 죽음은 우리의 안보와 안전을 위해 돌아가신 분들의 죽음이지 여러분 자녀들의 죽음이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다가 사망한 죽음을 국가한테 나서서 대대로 추모하라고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도 안타까운 교통사고로 사람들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죽음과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죽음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곳곳에서 사고로 많은 분들이 돌아가시고 있고 이분들의 유가족은 대통령한테 사과를 요구하지 않아요. 누구나 사고로 가족을 잃으면 화가 나고 대통령 멱살도 잡고 싶고 책임자 다 색출해서 막 잘라버리고 싶고 막 다 천년만년 가두고 다 죽여버리고 싶은 심정은 충분히 그렇게 되는 거 이해하겠지만 마음이 그렇다고 해서 아무도 행동으로 실제로 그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통령이나 장관이 내 가족을 죽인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한 명의 죽음은 일반적인 죽음이라서 그냥 넘어가고 단체의 죽음은 국가가 나서서 추앙해야 하는 숭고한 희생이 되는 이런 건 이치에 맞지 않는 겁니다. 뉴스에 안 나온 사고사는 조용히 넘어가고 뉴스에 크게 나온 사고사는 대통령이 나와서 빌고 장관이 잘리는 이런 나라는 누가 봐도 이상한 나라예요. 가족을 잃은 슬픔이 사무치겠지만 다 똑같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대형 참사가 없는 나라는 없고 사고사가 없는 나라도 없어요. 그리고 또 뭐가 없는지 아세요? 사고사가 일어났다고 대통령이 나와서 빌라고 하고 대통령을 찍어내는 나라도 없어요. 사고사가 일어나는 나라가 신기한 나라인지, 사고사가 일어났다고 대통령한테 빌라고 하고 잘라버리는 나라가 이상한 나라인지, 둘 중에 어떤 나라가 이상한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모든 생명은 다 똑같이 귀하고 모든 죽음은 다 안타까운 죽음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가족의 죽음만 특별하게 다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국가 배상은 아직 생각해 본 적 없으시다고 말씀하시네요. 근데 뭐 아직이라는 단서가 붙어있는 게 좀 찜찜합니다만 뇌물이라면 받아볼까요? 그렇게 하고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을까요? 생각해 본 적도 없고 10조를 받아도 합당하지 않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뇌물이라고 하시면 안 되죠. 그럼 이전에 그 배 사고에서 엄청난 돈의 국가 배상을 받았던 분들은 뭐가 될까요? 뇌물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다. 아무튼 이분 앞으로도 어마어마한 활동을 하실 것 같습니다. 좀 걱정입니다. 분명히 10월 29일 저녁 10시 15분에 국가는 없었다고 말씀하시는 이분. 글쎄요, 아니죠. 국가 있었죠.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논리면 1년 365일 중에 사고사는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일어나고 있으므로 1년 내내 이 국가는 없는 겁니다. 사고사가 일어났다고 해서 국가가 없는 게 아니죠. 그럼 전 세계의 국가도 다 없는 겁니다. 국가는 애초부터 없는 게 돼요. 하지만 아니라는 거. 원래 국가는 그대로 있는 거고 그 국가에서 사고사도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간접살인이니 부작위 살인이니 어떻게든 살인사건으로 몰고 가시는데 살인사건이 아니라는 거. 아무도 그렇게 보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분들의 요구사항입니다. 첫 번째, 진정한 사과. 진정한이 붙어있는 이상 진정한 사과 같은 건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 할머니들이 일본한테 요구하는 진정한 사과랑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성역 없는 철저한 책임 규명. 자, 성역 없니 들어가는 순간 윤석열이 하야해야겠죠. 두 번째 문장은 제 눈에는 윤석열 하야하라로 보이네요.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거. 사고사가 일어났다고 해서 대통령이 물러나야 되는 나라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피해자들의 참여를 보장하는 진상과 책임 규명. 역시 그런 거 없습니다. 현실은 피해자들의 말로 돌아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피해자들 중에는 대통령이 타고 있는 비행기 떨어져라, 전부 다 감옥 보내라, 살인죄로 다스려라, 다 사형시켜라, 이렇게 감정에 북받쳐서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이에요. 원래 피해자는 그런 겁니다. 죽은 가족이 살아나지 않는 이상 피해자의 만족 같은 거는 없죠. 그래서 국가는 시스템으로 돌아가야지 피해자의 심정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심지어 이 조항은 세월호 때도 그대로 들어가 있었다는 거. 세월호도 진상규명을 그렇게 요구했지만 아무것도 나온 게 없죠. 왜냐면 진짜 진상은 우리가 다 알거든. 이번 이태원 사고도 마찬가지라는 거. 그러면서 나머지는 뭐 참사 피해자의 소통 보장, 소통하시면 되겠고, 뭐 인도적 조치 뭔지 모르겠지만 뭐 인도적으로 당연히 하죠. 심지어 대통령의 애도 기간도 정하고 매일매일 가서 추모하지 않았었나요? 근데 이게 벌써 진정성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라서 뭐 어디까지가 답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온전한 기억과 추모 나왔습니다. 저 안산의 4.16 세월호 기념관 같은, 이번엔 이태원 기념관 같은 거를 건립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건 좀 곤란하다. 국가를 위한 희생이 아니기 때문에. 자, 마지막은 2차 가해 방지를 위한 입장 표명과 구체적 대책. 자, 2차 가해라는 것도 유가족마다 다 그 기준이 다르겠죠. 굉장히 어려운 요구를 하고 계신다는 느낌이 드네요. 저는 이태원 사고가 일어난 날 그 당일 밤에 이미 이 사고가 과거 세월호 사고처럼 정치적으로 이용이 될까봐 걱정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네요. 특정 정치 세력이 붙고 저 민변 같은 단체가 붙어서 어떻게든지 이 판을 키워보려고 애쓰고 있고, 그 가족 잃은 피 끓는 심정을 막 이용해서 또 정치 투쟁을 벌이고 또 오랫동안 국민들을 피곤하게 할 아주 심각한 사태들이 일어나려고 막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슬프다고 해서 뭐든지 해도 되는 게 아니라는 우리 국가적인 기준, 그리고 국민들의 합의가 나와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발 글로벌 상식으로 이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는 누가 뭐래도 세계적으로 아주 안전하고 아주 치안이 좋고 앰뷸런스도 가장 빨리 오고 구조 시스템도 세계 최상위 국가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고를 막을 수는 없다는 거. 유토피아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안타깝지만 조금만 자중해 주세요. 제가 지금까지는 굉장히 슬픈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이 마음이 앞으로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번 크게 다쳐봤거든요. 나 진짜 정상 국가에서 살고 싶어. 끝.